수많은 기업들이 비즈니스의 연속성 확보와 재해복구, 즉 디알에 대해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재난 상황뿐만 아니라 해킹 등 여러 가지 상황이 존재하는데요. 데이터를 보호하고 복구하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크고 작은 네트워크 사고들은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트워크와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는 초연결 시대, 네트워크 사고가 발생한다면 그 피해 금액 또한 상당한 수준으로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카카오 데이터센터 화재로 온 국민이 불편을 겪은 사례가 있었죠. 피해 시간은 백이십칠 시간 이상으로 플랫폼 업계에서 장애 복구에 최장 시간이 소요되었다고 합니다. 카카오의 수많은 서비스들이 한 곳에 집중되어 있어 이중화와 같은 재난 대책이 미비했다고 합니다. 데이터 센터는 정전이나 화재 발생 시 전원이 차단되는데 이때 전원을 비상 공급하는 무정전 전원장치 유피에스가 작동합니다. 하지만 이번 카카오의 경우 유피에스부터 화재가 발생하여 이 기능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아 신속한 조치가 어려웠다고 합니다. 예방이 무엇보다 제일 중요하지만 예고 없이 찾아오는 재난은 기업뿐만 아니라 사회적으로도 큰 피해를 가져다 줄 수 있다는 것을 잘 알게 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경우 막을 수 없는 재난에 대비해 분산과 회복 탄력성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사고는 언제든 일어날 수 있기 때문에 진짜 역량은 복구를 얼마나 빠르게 완료하는지에서 판가름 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때문에 수많은 기업들이 비즈니스의 연속성 확보와 재해복구, 즉 디알에 대해 관심을 쏟고 있습니다. 오늘은 public cloud인 마이크로소프트 Azure 측면에서의 관련된 내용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 Azure에서 디알을 구성하게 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Azure는 public cloud 중 유일하게 DR 구성이 가능합니다. DR 조건 중 하나인 사백 킬로미터 떨어진 데이터 센터가 서울과 부산 two pair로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떨어진 디알을 구성할 수 있는 것이죠. 또한 Azure 디엔에스 또는 Traffic Manager를 이용해 디엔에스 기반으로 부하를 분산하여 고가용성을 보장할 수 있습니다.
복구 시점 목표를 뜻하는 알피오는 오 초, 복구 시간 목표인 알티오는 한 시간입니다. 즉, 데이터 센터가 무너지고 불이 나더라도 장애가 발생하기 오 초 전 데이터로 한 시간 내에 복구가 가능합니다.
재난 상황뿐만 아니라 해킹 등 여러 가지 상황이 존재하는데요. 이때 Azure에서는 데이터를 보호하고 복구하는 방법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바로 Azure 백업 서비스입니다. Azure 백업 서비스를 사용하면 로컬에서 따로 백업을 받지 않더라도 복구의 구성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 랜섬웨어에 감염되었다고 하면 데이터 복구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하고, 랜섬웨어에 한번 감염되면 추후 재감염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서버 자체를 다시 구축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또 에스큐엘, 하나디비 등 데이터베이스 서버의 경우에 데이터를 수정하거나 이전 데이터로 복원해야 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데요. Azure 백업 서비스를 사용하게 되면 별도의 백업 솔루션을 도입할 필요 없이 자체 백업 정책으로 저렴하고 안전하게 백업 및 복구가 가능합니다. Azure 백업 서비스는 첫 번째, 물리적인 storage 비용을 지불할 필요가 없습니다.
두 번째, 전송하는 inbound 또는 outbound의 데이터 양을 제한하거나 전송된 데이터에 대해 요금을 부과하지 않습니다. 때문에 타 솔루션에 비해 저렴한 가격으로 Azure 백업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것이죠.
하지만 이런 문제가 발생하기 전에 미리 확인하고 대처하는 것이 가장 좋겠죠. 웅진은 이런 문제에 빠르게 대응하기 위해 상시 모니터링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상시 모니터링 서비스 몬스터몬은 서버 모니터링을 통해 상황을 예측하고 실시간 알람으로 신속한 장애 대응이 가능합니다. 오에스 구분 없이 씨피유, 네트워크, 메모리, 디스크, 네트워크 security group을 시각화하여 서버 분석에 최적화되어 있고 씨피유 사용량, 사용 가능한 메모리, 사용 중인 디스크 공간에 대한 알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인증서 만료기간 및 웹사이트의 상태를 모니터링해서 이상이 발생하면 알람을 받을 수 있고, 인증서가 만료되기 한 달 전부터 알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모니터링을 바탕으로 월간 정기 리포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몬스터몬과 타사 모니터링 솔루션 가격을 비교한 장표입니다. 구축 비용이 들어가지 않고도 이미 가격이 크게 차이 나는 것을 볼 수 있고 저렴한 비용으로 몬스터몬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데이터 복구 측면에서의 Azure 서비스와 모니터링 솔루션인 몬스터몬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많은 기업들이 public cloud로 옮겨가는 추세를 보이면서 클라우드 구축 파트너의 역량도 매우 중요해지고 있는데요.
현재 다양한 고객사들이 웅진을 통해 Azure 및 모니터링 솔루션인 몬스터몬을 서비스 받고 있습니다. 웅진은 알디에스를 사용하는 경우와 non 알디에스를 사용하는 경우 에스에이피 비원, 에이브이디, 에스포 하나, 해외 법인 등 다양한 reference를 가지고 있으며 엠에스의 정식 파트너로서의 그 역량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더 상세한 내용과 reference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더보기를 눌러 웅진 IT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